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저희 이번 이 부는 저희 큐 앤 에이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미스터리 가이드북 출간을 기념해서 편집부에서 한스 미스터리 카페와 일본 미스터리 즐기기 카페에 회원분들께 질문을 부탁드렸어요. 저희 미스터리 가이드북 책에 궁금한 점과 그리고 작가님께 궁금한 점을 그 전체적으로 추려보면 작가님께 책 추천을 부탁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요.
음.
그래서 일단 대표적인 질문에 먼저 답을 해보겠습니다. 추리소설 역사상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탐정과 이와 별개로 특별히 좋아하는 탐정이 있으실까요?
아, 예. 그럼 뭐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탐정은 뭐 사실 뭐 여러분들 생각 다 같을 텐데요. 예, 저는 뭐 일단 셜록 홈즈라고 생각하고요. 셜록 홈즈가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일단 뭐 셜록 홈즈의 능력이나 어떤 매력보다도 또 오랫동안 살아남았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천팔백칠십 년대에 나온 탐정이 지금까지 뭐 드라마나 영상물들을 비롯해서 계속 재생산되는 거는 뭐 그만큼 뛰어나다는 탐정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탐정은 저는 브라운 신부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뭐 브라운 신부 같이 약간 화면에서 잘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사건을 확 반전시키는 탐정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에르큘 푸아로 같이 좀 품위 있고 유머가 있는 탐정도 좋아하고, 좀 잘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 그 앤서니 버클리 콕스라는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의 탐정 중에 이제 어, 로저 셰링엄이라는 탐정이 나오거든요. 예, 그 탐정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유머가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음. 뭔가 전반적으로 약간 강팍하거나 미남으로 유명한 탐정보다는 좀 푸근한 인상의 유머러스한 탐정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탐정이 극에서 확 두드러지는 걸 별로 바라지 않고 일단 사건 좀 바깥에 빠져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끌고 나가는 탐정보다는 깜짝 놀래키는 탐정을 더 좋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약간 원맨십 하는 탐정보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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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은 뭘까요?
개인적으로
네.
네. 다음 독자분이 주신 질문은, 어, 제가 읽어봤던 책들을 되짚어보니 생각보다 밀실 트릭이 쓰인 소설을 많이 읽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대와 국적을 불문하고 지금 읽어도 감탄할 만한 밀실 트릭이 사용된 소설이 있다면 몇 가지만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밀실은 굉장히 좀 머리 아픈 주제이기도 하고, 어, 일단 또 많은 작가분들이 즐겨 사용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으나 또 그만큼 잘 안 되는 트릭이기도 한데요. 밀실 트릭 같은 경우에는 고전을 먼저 읽어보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읽지 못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추천하는 작품은 어, 최초의 미스터리로 꼽히고 있는 모르거리의 살인사건을 읽어보시면 이게 굉장히 정교한 밀실 아니더라도 그 밀실이 미스터리 소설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구나 정도라고 좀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스통 루르라는 작가의 노란방의 비밀을 꼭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은데, 어, 지금 봐도 굉장히 뛰어난 밀실 추리가 나오기 때문에 뭔가 좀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읽기가 좀 까다롭고 그냥 쓸데없는 얘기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되지만 트릭 자체는 굉장히 임팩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밀실의 스페셜리스트로 불리는 딕스카 작품을 이제 꼭 읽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굉장히 유명한 작품도 많고 딕슨카는 뭐 잘 알려진 작품도 많은데 뭐 그래도 추천한다면 유다의 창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밀실 트릭인데 그 밀실 트릭 전체가 이렇게 책 구조 전체를 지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멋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작품을 좀 먼저 읽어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밀실 트릭이 들어간 작품도 자연스럽게 좀 친근하게 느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음. 어, 유다의 창. 저도 카 작품 중에 유다의 창 제일 좋아합니다.
음, 유다의 창이 뭐 제일 임팩트가 있죠, 사실.
네.
예, 네.
제일 유명한 건 아무래도 화염법정 쪽이 제일 유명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근데 이 질문하신 분이 오컬트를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조심스럽게 뺐습니다.
네, 그쵸. 음.
예.
혹시 저희 책인 십각관의 살인 추천하실 생각은 없으실까요?
아, 십각관은 사실 밀실보다 더 강력한 어떤 트릭을 쓰고 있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일단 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저희 세 번째 질문으로 이어갈게요. 저희 몇 년 전쯤인가 영미권에서는 일본과 달리 본격 추리소설 멸종됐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일까요? 하고 질문 주셨어요.
아, 멸종이란 말은 좀 과격한 표현이긴 한데요. 일단 좀 용어부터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렇게 본격 추리소설이라는 말이 사실 일본 용어고, 예, 그러니까 사실 영어권의 작품들을 가리키는 말은 또 아닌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질문하신 분이 영미권에서 일본과는 달리 본격 추리소설이 완전히 멸종됐느냐라고 일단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영어권에서 일본 본격 추리소설 같은 용어는 사실 고전 스타일의 미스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념은 거의 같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고전 스타일의 미스터리와 본격 추리소설은 구조가 거의 비슷한데, 어떤 구조냐면 이제 사건이 좀 선정적이거나 기괴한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탐정이 있고 그 탐정이 논리적으로 추리를 하고, 그 다음에 반전이 있다. 그러니까 결말이 되게 깜짝 놀랄 만한 반전이다. 이런 삼 단 구조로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질문을 좀 바꾸면 영어권에서 고전 스타일의 미스터리가 살아있느냐라고 사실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고전이란 말이 붙었다시피 지금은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뭐 괜히 고전이란 말이 붙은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지금은 사실 범죄소설이나 스릴러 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어요. 미스터리라는 장르가. 이, 왜 치우쳐져 있느냐면 그만큼 상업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엘러리 킨이나 이런 분들을 좋아한다고 하지만 이런 작가들의 작품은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 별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심하게 얘기하면 중고 서점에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런 본격 추리소설 또 고전 스타일의 미스터리는 상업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는 인기 있는 스타일은 아니다. 그래서 이 스타일은 어떤 식으로 유지가 되고 있느냐? 그럼 코지 미스터리라는 스타일로 사실 유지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멸종은 아닌데 뭐 쇠퇴는 하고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사실 저도 클래식 미스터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정말 영미 쪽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스타일이 된 것 같습니다. 약간 퍼즐 미스터리라고 말씀하셨듯이 코지 미스터리 쪽으로 좀 옮겨간 듯하고요.
네, 좀, 네, 좀 찾으려면 많이 힘들고, 그다음 또 찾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막 확 뜨는 작품이 그러니까 있긴 있어요. 뭐 예를, 예를 들어 맥파이 살인 사건이나 이런 건 약간 고전 미스터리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도 그것도 뭐 엄격하게 말하면 고전 추리, 정통적인 고전 추리소설이라고 사실 할 수는 없죠.
음.
예, 예.
음. 장르 관련해서 저희 네 번째 질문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서양 추리물과 차별되는 일미만의 독창적인 요소가 서술 트릭과 특수 설정 미스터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이번 가이드북에서 언급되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 서술 트릭과 특수 설정 미스터리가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본격 추리의 한 패턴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아, 예. 사실 이게 처음 원고에는 없었는데 나중에, <laughs> 나중에 추가를 해달라고 제가 썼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경향이 이제 막 활발하게 일본에서 지금 보일 때 제가 원고를 썼던 게 아니라서, 예, 그 부분은 좀 사과드리고, 일단 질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서술 트릭과 특수설정 미스터리, 그러니까 서술 트릭 자체는 사실 일본에서 유행하는 경향이긴 한데 일본에만 있는 스타일은 사실 아니고, 특수 설정 미스터리는 사실 일본에서 탄생한 독창적인 어떤 스타일이라고 볼만한데, 그것도 사실 어, 영어권에서 아예 찾아보기 힘든 건 아니에요.
음.
예, 찾아보기 힘든 건 아니고요. 일단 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일단 이 특수 설정 미스터리 또는 뭐 코드 미스터리, 일본에서 이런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게 어, 일본에서 굉장히 뜨게 된 이유가 된 작품이 이제 저기도 있는 시인장의 살인 때문에, 시인장의 살인이 뭐 사관왕 차지하고 그다음 판매도 엄청 많이 됐고 그다음 또 영화까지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특수한 설정에서 본격 미스터리의 설정을 이렇게 끝까지 밀어붙이는 작품들이 굉장히 일본에서 인기를 얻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일본에서도 신본격 추리소설이 사실 쇠퇴하는 분위기였고, 어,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스타일이 섞여 있는 상황이었는데, 뭔가 하나의 돌파구로서 이 시인장의 살인이 나와서 그러니까 일본 시장에서 굉장히 두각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 작품이 상업적으로 성공을 하면 반드시 작가들이 따라 붙거든요. 나도 똑같은 걸 써보겠다. 그래서 이게 일본 자체에서는 꽤나 하나의 패턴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예, 질문하신 분의 말씀처럼 자리 잡은 것 같고, 뭐 그 이후에 나온 작품들, 뭐 아스카와 다스미의 뭐 투명인간 밀실에 숨지 않는다라든가 차센스 유키 같은 이런 신인, 신인은 아니지만 아무튼 일반서에 처음 진출한 작가들도 이런 특수설정 미스터리를 써가지고 어, 굉장히 좀 많은 환영을 받았고, 뭐 최근에 치넨 미키토 같이 이제 약간 판타지 설정을 쓰는 미스터리 작가들도 아예 본격적으로 특수설정 미스터리를 사실 써서 굉장히 일본에 잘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향은 한동안 계속되리라고 생각되고, 왜냐면 잘 팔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잘 팔리면 반드시, 어, 반드시 트렌드가 생기거든요. 네.
음. 아니 뭐 지금은 이미 잘 팔려서 시장이 거의 형성되다시피 한 것 같아요.
네.
장르로서 자리를 잡고 있고.
네, 저기 있는 영매탐정 조직가도 사실 어떻게 보면 특수설정 미스터리니까요.
음.
네.
그러면 한 질문 더 여쭤보고 인터뷰를 마칠 텐데요. 아무래도 한국 미스터리에 대한 질문을 빼놓을 수가 없죠. 영미, 일본, 홍콩, 저희 국내에 소개되는 다양한 국적의 미스터리들이 있는데요. 그런 다른 나라 미스터리와 차별화되는 한국 미스터리만 특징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음. 일단 미스터리 장르 자체는 어떤 규칙성이기 때문에 이 규칙이 어떤 나라마다 차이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스터리적인 요소가 있으면 어, 어느 나라에 있든지 사실 좋은 미스터리라고 그러니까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 한국이라는 어떤 특수한, 한국이라는 지역적 특색을 잘 살릴 수 있는 미스터리가 어떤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고, 이거 굉장히 답변하기 어려운데, 어, 일단은 전 미스터리 장르의 어떤 구조적 특성부터 그 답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미스터리라는 장르는 범죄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이 범죄는 사회에서 일어나는 범죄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범죄는 동시대 독자들이 알 수 있는 범죄여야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국에서 일어나는 어떤 범죄를 가지고 얘기를 한 작품들은 사실 좀 멀리 떨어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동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함께 알 수 있는 무언가가 사실 소설에 반영되면 그게 어떤 나라의 특성을 잘 반영하는 미스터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국만의 어떤 고유한 특성을 가진 미스터리라면 사실 배경과 등장인물에서 찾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어떤 특성을 범죄랑 잘 혼합을 시키면 어, 정말 뭐 K라는 말을 많이 달고 좀 별로 좋아하는 말은 아니지만 아무튼 K 미스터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가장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네.
이게 질문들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깊이도 되게 있고.
네, 그래서 사실 이 기획을 짜신 분이 누군지 예.
네.
<laughs> 되게 궁금합니다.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들이 많았어요. 네.
어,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예, 예.
음, 질문은 제 느낌일 뿐이지만 한국 영상물에서 스릴러는 많이 만들어지고 많이 양상화되는 느낌이지만 그에 비해 잘 짜여진 미스터리는 잘 제작되지 않고 적은 것 같다고 하십니다. 뭐 콘텐츠의 부족이나 화제성, 구조, 뭐 어떤 것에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좀 질문하신 분 되게 미스터리 좋아하시는 분 같은데요. 예, 그 사실 미스터리를 영화로 만들면 재미가 없습니다. 예, 그, 그 왜 재미가 없냐는 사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부분은 책에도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어, 첫째는 사람들은 극장에 스트레스를 풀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장에 가서 뭔가 머리를 쓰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게 굉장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단 미스터리라고 생각해보면 교묘한 트릭이 나오고 뭔가 추리를 해서 그 범인을 어떤 찾는 그런 즐거움이 있잖아요. 이걸 영상으로 보기 시작하면 그 예를 들어 뭐 오티티 같은 걸 본다고 하더라도 잠깐 끊고 딴 걸 하거나 이런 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음.
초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다른 원인을 하나 찾을 수 있다면 범인으로 유명한 배우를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영상은 스릴러가 굉장히 적합한, 그러니까 둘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지, 미스터리 장르를 영상으로 만든다면 이게 원작을 아무리 충실히 옮겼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재미가 떨어집니다. 이건 관객하고 독자하고 성향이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질문하신 분께서 미스터리 왜 잘 제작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그건 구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미스터리와 스릴러의 구조 차이기 때문이고, 그러니까 실제 뭐 나이브스 아웃 같이 굉장히 잘 만든 미스터리 영화라고 하더라도 구조를 굉장히 많이 틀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범인이 나오잖아요.
음.
뭐, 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틀어놓지 않으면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시선을 잡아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영상은 공정한 힌트를 줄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실 미스터리는 영화로 잘 제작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독분들이 그걸 알고 있는 거죠. 예, 예.
음. 이 질문을 열어주셨는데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독자분들께서 주신 질문이 사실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요. 저희가 답변을 정리하여 이리본 미스터리 즐기기 카페와 저희 한스 미스터리 카페에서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이제 곧 출간된 미스터리 가이드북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